일 장 설치와 환경설정. 우선 Visual Studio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Visual Studio를 다운받아 줍니다. Visual Studio 다운로드에서 커뮤니티 이천십구 버전을 다운받아 준 다음 실행해 줍니다. 실행하게 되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, C 프로그래밍을 위해서는 이 부분을 체크하면 됩니다. 여유가 된다면 모두 다 체크해주고 설치해 주십니다. 그럼 설치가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 주겠습니다. 설치를 완료한 다음 Visual Studio를 실행해 줍니다. 그 다음 새 프로젝트 만들기, 콘솔 앱, 이름은 적당하게 practice로 해줍니다. 그 다음 기본 소스 파일 이름을 조금 바꿔주겠습니다. 챕터 공이 점 씨로 해주고 다음과 같은 소스 코드를 따라치면 됩니다. 여기까지 하면 Hello World 예제가 완성되었습니다. 소스 코드 분석은 다음에 해보겠습니다.